안녕하세요 여러분, 옷소년입니다. 오늘 찍어볼 영상은 바로 슬랙스입니다. Let's go! 일단 오늘부터 시작해서 기본템 바지편을 쭈루룩 이제 연재를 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게스트는 바로 라벨아카이브라는 브랜드의 슬랙스입니다. 슬랙스는 정말 큰 장점이 미니멀 룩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고, 미니멀 룩이 아니더라도 저는 미니멀 룩 이외에 다른 장르, 뭐 예를 들면 캐주얼한 아이템들과 매칭을 한다든지 이런 느낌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다양한 느낌으로 입기 위해서 슬랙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 순서는 라벨아카이브라는 브랜드의 간략한 브랜드 소개, 그리고 두 번째는 박스를 까보는 언박싱 영상, 그리고 세 번째는 스타일링 및 착샷까지 준비했으니까요. 한번 같이 볼까요? 네, 그래서 라벨아카이브라는 브랜드를 간략하게 소개해보자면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의 브랜드고, 그리고 대체로 옷들이 굉장히 미니멀한 옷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미니멀 브랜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미니멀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브랜드고, 저는 그 중에서도 굉장히 바지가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바지의 퀄리티 되게 좋다고 들어서 한번 저도 직접 입어보고 경험해보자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검정색 슬랙스는 조금 있는 편인데 다른 색 슬랙스들이 딱 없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제 옷장에 꼭 추가를 해야겠다 라고 계획을 세웠던 게 바로 베이지색 슬랙스하고 차콜색 슬랙스인데 마침 두 개가 딱 나왔더라고요. 처음에 일 차 발매 때 안 나와서 아, 이번 연도는 물 건너 간 것인가 했는데 이 차 발매 때 두 개가 같이 그냥 붕 나왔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운명이다 싶어서 나오자마자 거의 바로 구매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 택배를 받은 지는 좀 오래됐고, 제가 너무나 입고 싶었지만 우리 여러분들에게 언박싱 영상을 찍고자 지금까지 참고 있었답니다. 이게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십니까? 이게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한번 그러면 직접 박스를 까보도록 할까요? 네, 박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약간 자리를 옮겨서 지금 여기에 박스가 보이시죠? 짜라라란. 딱 봐도 느껴지다시피 이 패키징이 굉장히 꼼꼼하고 아주 탄탄하게 해주셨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패키징이 잘 된 브랜드는 정말 더 사고 싶어요. 왜냐면 뭔가 이런 패키징 하나하나에 신경 쓰는 게 제품을 만드는 거 이외에 신경 쓰기가 되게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근데 하지만 이렇게 아주 단단한 박스에 이렇게 라벨아카이브 labeling이 되어 있죠. 라벨 아카이브가 labeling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한번 까보면 짜라란, 네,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한번 직접 열어보겠습니다. 바지가 두 벌이기 때문에, 아이고, 바지가 두 벌이라서 하나, 그리고 두 벌까지. 그리고 나서도 이렇게 약간 이런 봉지에 들어가 있고요. 샤라라. 오.
이렇게 한 벌이 들어가 있고, 색감 보시나요? 색감? 색감이 아주 기가 막히고 딱 제가 원했던 그런 색감의 차콜색 슬랙스가 왔어요. 이렇게 박스를 까봤으니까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를 까보고, 저도 박스를 처음 깐 거라서 혹시나 사이즈가 안 맞을까봐 한번 입어봤는데 착용감이 굉장히 좋아요. 어, 일단 두 친구의 이름은 둘 다 메리노 울 와이드 팬츠, 색상만 다른 친구고요. 어차피 같은 팬츠이기 때문에 하나로만 보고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어, 개인적으로 색감이 좀 엄청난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차콜색만 있는 게 아니라, 가까이 보일려나? 뭐라 해야 될까요? 회색 실과 파란색 실이 같이 섞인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원단은 호주산 최고급 울을 사용하셨다고 하고, 그리고 제가 아까 착용감이 굉장히 좋아서 한번 그 제품 설명글을 다시 읽어봤는데 팬츠 내부에 비스터라는 고급 안감을 사용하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딱 바지를 딱 입었을 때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바지를 넣어 입을 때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 친구의 특징이라면 아마 이따가 착용샷을 제가 보여드릴 텐데 어, 기장이 굉장히 길게 나왔어요. 이건 제가 다리가 짧아서 그런 게 아니고 실제로 모델 착샷을 봐도 기장이 좀 길게 나왔더라고요. 이거는 기호에 따라서 덮어서 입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은 덮어서 입어도 좋을 것 같고, 어, 기장 수선해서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좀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이따가 착용샷 보고 기장 수선할지 아니면 안 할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진짜 참고해서 수선 여부를 결정하도록 할게요. 이제 디테일 하나 살펴보자면 여기에 깊게 와이드 팬츠다 보니까는 one tuck 디테일이 하나 들어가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one tuck 디테일이 들어간 걸 선호해요. 왜냐하면 배바지 할 때도 이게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디테일이 들어간 걸 선호하고, 여기에 이런 지퍼 부분을 보면 재봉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은 좀 만족스럽고, 그리고 이게 겨울 바지다 보니까 여름 바지와 비교해서는 약간의 무게감이 있는 정도인데 그렇다고 막 엄청 무거워서 불편한 정도는 아닌, 어, 겨울 바지 치고는 조금 가볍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무게감이 느껴져요. 그래서 겨울에도 좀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겨울 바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이제 스타일링을 한번 제안해 드리려고 해요. 일단 이 바지들이 미니멀한 느낌의 바지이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는 미니멀 룩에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리고 두 번째 스타일링은 저는 근데 이런 슬랙스들을 너무 미니멀하게 입는 것도 좋지만 조금 캐주얼한 아이템들과 섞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메리칸 캐주얼의 대표 주자인 야상과 한번 매치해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게 또 겨울 바지잖아요. 그래서 겨울에 아주 큰 활약을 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딱 겨울 코트와 한번 매칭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라벨아카이브 슬랙스 두 벌을 구매를 하고 언박싱까지 해봤는데요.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옷소년이었습니다. 안녕!